할렐루야. 이천십육 년 사월 십일 주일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베드로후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저희를 위하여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저희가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하며 미혹한 데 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겨우 피한 자들을 음란으로서 육체 정욕 중에서 유혹하여 저희에게 자유를 준다 하여도 자기는 멸망의 종이 되리니 누구든지 진 자는 이긴 자의 종이 됨이니라. 만일 저희가 우리 주 되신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더 심함이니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저희에게 나으리라. 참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곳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덩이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저희에게 응하였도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신 하늘의 생명의 양식은 베드로후서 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에서 제목은 영혼의 축복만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다라고 한 말씀이 선포될 때에 크신 은혜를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개더러 먹지 말라고 아무리 해도요, 그건 안 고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본질적, 예, 우리가 성경을 보실 때에 그간 많은 말씀으로 삶을 변화를 요구하고 우리가 따랐지만 이 육체의 정욕의 문제, 세상의 자랑의 문제, 이 모든 것은 좀 변해서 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본문에도 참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곳에 다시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다시 구덩이 돌아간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그 나중 형편 처음보다 더 심하다고 하는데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낫다라고 한 이 말씀은 예수님이 우리한테 주신 말씀에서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을 보십시다. 우리가 본질적 변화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세상 안에서는 우리가 이것이 표현 안 되는 거예요. 따라서 세상을 이기자. 세상을 이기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우리가 깨달을 때에 우리가 이 세상을 위하여 창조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창조됐다고는 근본 사실을 여러분이 영적으로 깨달고 접할 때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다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세상에 발붙이면서 세상을 이긴다고 하는 것 자체는 불가능한 거예요. 어제도 제가 이 본동네에서 군산에 가서 점심을 먹고 동학사에 가서 벚꽃놀이를 하면서 한 바퀴 돌아왔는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왜 그렇게 어? 이 세상의 낙을 누리고 사는데 더 이상 발전을 못 볼까 하면 그들은 세상을 숨 끊어지면서 끝난다고 딱 보기 때문에 사상 변화가 그들하고 믿는 사람하고 근본적으로 틀리는 거예요. 우리는 죽음이라고 하는 걸 통하여 영원 세상이 시작된다라고 하는데, 그들은 죽음을 통하여 지옥은 이 꿈은 그만두더라도 끝장 보니까 어? 여러분 초가 쭉 타들어가면 끄트머리 가서 제일 밝은 거예요. 왜 밝으냐 하면 그 초가 요만한 것이 묻어져서 꽉 뜨거운 게 퍼지니까, 예? 그전엔 초가 굵기가 요만하다고 하면은 마지막에서 굵기가 흘러내려서 넓어지는 거예요. 아주 그냥 마지막으로 어떻게 그냥 빛을 내려고 그 촛불을 밝힌다. 그렇게 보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영적 세상에서 눈을 뜨지 않는 한 참으로 세상을 이길 수가 없고, 본질적 변화가 아니면 우리는 이 속담에 있는 개나 돼지 이렇게 말은 해도 이것이 본질적으로 안 변하는 거예요. 우리가 쉽게 우리가 먹는 거 하나만 봐도 육체가 있으니까 많이 먹고 아이고 배 아파, 아이고 배 아파 계속 그러잖아요. 아, 그걸 누가 가르쳐. 그렇게 절제하기가 어려운 게 세상인데, 더군다나 우리가 지금 가야 할 그 길은 이 길이 근본적으로 아니라고는 깨달을 때 세상이 어떠하든 거기서 내가 몸은 다른 붙어 있지만 새하늘과 새 땅에 마음을 더 가지게 되니까 그걸 이겨라 말아라가 아니라 그냥 이기고 사는 거더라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질적 변화가 아니면 절대로 사람은 변화될 수 없다. 조금 변화는 안 되는 거예요. 조금 변화되니까 조금 변화된 사람이 안 변화된 사람을 책망할 수는 있으나 조금 변화는 안 된다. 따라서 조금 변화는 안 된다. 본질적 변화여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서 이 장 십칠 절을 보다 보면은 이 사람들은 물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요 캄캄한 어둠이 예비되었다. 지금 요 사람들이 지금 어떤 사람을 얘기하느냐 하면은 성서적으로 보면 저주의 자식이요. 지상에 난 사람은 다 그런 거예요. 아담으로부터 물리면 다 여기에 속해 있는 거예요. 두 번째로 타락한 천사의 지배를 받던 사람이요. 선악과 따먹는 것이 타락한 천사의 지배받은 거예요. 또 세 번째로 이 사람들은 주를 부인해요. 창조주 하나님 자신을 알지를 못해요. 그래서 처음부터 어둠으로 어둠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선 아주 본질적으로 어떻게 건져낼 수 없는 사람이요. 이 사람이 저주의 자식이다. 성경은 이렇게 묶어놨는데 여기서부터 하나님이 시작을 해 나가시는 거예요. 그러나 캄캄한 어둠의 저주의 자식이라고 할지라도 그 안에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이 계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창세기 일 장부터 다시 돌아가 보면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이런 상태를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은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더라. 이것이 그 상태와 똑같은 거예요. 그랬는데 이런 상태가 성경을 통하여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어? 얼마나 대단 아버지께, 여기서 아버지는 지상의 아버지가 아니에요. 아버지께 올 자가 없다. 여기서 아버지는 그의 나라와 그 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심어진 하나님의 형상대로 심어진 우리가 이 공중권세라고 하는 그것을 뚫고 싹이 나지 아니하면 영벌에 들어가도록 만들어져 있는데, 그러나 천만 다행 중에도 우리라고는 씨 안에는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을 다시 받게 됐으니 사상 변화가 없는 한 절대로 세상을 원망하면 나도 원망 따라가면서 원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네 번째로 첫째는 베드로후서 일 장 십칠 절이요. 두 번째는 창세기 일 장 이 절이요. 세 번째는 그 대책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라. 이게 예수님이 그 대책으로 오신 거예요. 그런데 창조의 목적은 요한 에베소 일 장 십오 절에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 이게 하나님 뜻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본질의 진리를 내가 흡 받아들이면서, 이야, 이거 대단하구나. 여러분과 나는 이 우주 만상을 창조하시고 나한테 주시고 여기서 무엇을 만들어내느냐 하면은 그 기쁘신 뜻대로, 이 기쁘신 뜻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최고의 넓고 상상할 수 없는 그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상에서 무슨 과학 이런 건 몇천 배보다 강한 신, 죽은 자에서 살리는 것은 불가능한 이 뜻, 어둠에서 빛으로 만드는 이 뜻, 그 기쁘신 뜻대로 대상자가 우리였다는 거예요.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도를 통하여, 십자가의 죽음을 통하여, 십자가의 아픔을 통하여, 예? 자기 아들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창조의 목적이요 새하늘과 새 땅의 완성이다. 이것을 우리가 깨달을 때에 여기서 오는 사상 변화만이 세상을 이기고 그러지 달리는 불가능하다. 이런 것을 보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다섯 번째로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일 절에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하사 봐요. 모든 선한 일에. 두 번째로 너희를, 나를 온전케 하는 게 목적이에요. 이게 누구냐? 세 번째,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여러분과 나는 내 뜻이 아니라고 막 틀고 놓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나님이 죽이든 살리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목적이 있는 것이, 내 뜻을 이루면 세상 뻐개지죠. 하나님은 한 번이고 천만인은 내 뜻 이뤄달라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어떻게 한 사람은 비 오게 해달라고, 하나 한 사람은 비 안 오게 해달라고, 우산 장사는 비 오게 해달라고, 밭에다가 이? 곡식을 널어놓으면 비 오면 안 된다고 어떻게 할 거예요? 육체의 어떤 한계선에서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 이런 것을 하면. 그래서 하나님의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 그 앞에 즐거운 것이 어떤 거예요? 여러분 너무 뭐 잘 아시죠? 그 앞에 즐거운 것이 어떤 건지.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으로, 이 즐거움이 뭐냐? 영원 세계에, 영원 세계, 그 세계를 즐거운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이 땅 마직이나 무슨 그 삼 층, 사 층 그게 아니라고는 그래. 결국 여기서 매여 있지만 여러분 오늘 숨 딱 끊어지면 이거 다 놓고 가는데 예수님도 그것을 바라본 거예요. 예? 아, 이것을 놓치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한 예수를 바라보자. 어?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아서, 십자가 이전에 그걸 봤다고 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아들을 바치기 이전 그걸 봤던 거예요. 우리 성도들도 이 세상을 보지 말고 그 세상을 볼 때만이, 따라서 그 세상을 볼 때만이 본질적 변화가 온다. 부분적 변화는 안 되는 거예요. 구십구가 변화돼도 안 되는 거예요. 그런 시계량이 되는 거예요. 시계량이. 이런 것을 볼 때에 예수님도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으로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치 아니하시더니 완료형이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 이런 사실을 보면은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일 절에 모든 선한 일에, 이렇게, 이렇게 볼 때 하나님 모든 게 선하다 그러면 선한 거예요. 모든 선한 일에. 내 마음에 악한데 악을 통하여 내가 의가 나오고, 악을 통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자라고, 악을 통하여 영생이 보여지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모든 선한 일에 너희를 온전케 하사 자기 뜻을 행하게 하시고 그 앞에 즐거운 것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면서 마지막으로 영광이 그에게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이게 창조의 목적인 거예요. 이런 것을 여러분 깨달을 때에 이것은 말도 못하게 기쁨이 오고 본질적 변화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로 이 베드로후서 일 장 십칠 절은 따라서 인간은 다 그런 거야. 이렇게 와닿아야 돼요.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리고 두 번째로 창세기 일 장 이 절은 나라고 하는 존재는 땅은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은 깊음에 있는데 그래도 그 속에 하나님이 오셨구나. 하나님의 힘이 세월에, 수면에, 수는 세월을 의미하는 거예요. 수면에 오셨다. 나를 구원하러 오신 거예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바로 구체적으로 예수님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아버지께 천국에 올 자가 없다. 그리고 에베소서 어? 일 장 오 절에 보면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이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아, 창세 전부터 계획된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이런 거 그냥 이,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거. 그렇게 성경에 안, 인본주의로 계속 빠지는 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것은 창세전부터 예, 계산이 됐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들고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일목요연하게 성경이 풀어지는 거예요. 왔다 갔다가 아니라. 왜 그게 가능하느냐면 이 본질적 사건을 꿰뚫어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면 김정은이가 폰을 팍팍 쓰니까 하나님 천창 산다 그런 게 아니에요. 죽음이 없다니까. 죽음 아는 세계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뭐냐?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이건 줄 데가 없다니까요. 신령한 복을 받다가 뺏으면 큰 난리 나는 거예요. 그래서 참, 저 베드로 전서 일 장 삼 절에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말미암아 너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 있게 하시고 썩지 않고 더럽지 않은 새 아닌 기업이 있게 하시나니 하늘에 너희를 간직한 것이다. 아, 이 세계를 줄 데가 없어 받은 데가 없다고 하는 거예요. 이런 절대절명의 진리를 여러분이 흡수하실 때에 진짜로 개돼지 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응? 사상 변화가 오면 오지 않으면 절대 안 돼요. 그래서 여섯 번째로, 응? 첫 번째는 베드로후서 일 장 십칠 절이고, 두 번째는 창세기 일 장 이 절이고, 세 번째 대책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이고, 이것은 에베소 일 장 십오 절은 그의 깊으신 뜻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하고 다섯 번째, 이 뭐 그러기 때문에 이루시는 이 편은 모든 게 선하다. 아, 이렇게 성경은 갖다 맞추고 있는데 누가 여기서 아니라고 그래요. 그렇게 하고 여섯 번째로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을 보세요. 이게 예정된 거예요. 오 장 십칠 절 시작. 한 사람의 범죄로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따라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뭐예요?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라. 할렐루야! 이게 법칙인 거예요.
법칙이죠, 법칙. 얼마나 대단한지 아세요? 콩, 콩깍지가, 시퍼런 콩깍지가 두툼할 적에 그 속에 콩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콩깍지가 콩을 길러낸 거예요. 그랬는데 콩깍지가 다 말라 비틀어서 얼굴에 주름이 다, 어? 그냥 죽기까지 비실비실 이렇게 말랐더니 그 안에 콩 알맹이가 자란 거예요. 그러면 콩 알맹이가 콩깍지더러 당신 애썼어 나를 만드시느라고. 그리고 알맹이는 안방에 벗기로 들어가고 깍지는 불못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법칙인 거예요. 콩깍지가 없으면 콩 알맹이를 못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 왜 콩 알맹이를 만들기 전에 콩깍지를 만들어서 왜 불 속에 집어넣어요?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이 본질적 사건을 여러분이 이해할 때 성경이 관통, 이 관통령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만상을 다 이해하고 사상 변화가 오는 거예요. 이럴 때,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원망과 불평과 시기, 질투 여기에서 어떤 것을 이렇게 피하느냐. 이 육의 근 본성이 그런 거예요. 이것을 깨달을 때, 예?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됐으면 오직 낮에 설교를 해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 저리셔. 아들이면 의를 만들어내고 해요. 핍박을 받아야, 핍박이면 그냥 왜 그러냐. 아, 몇 자만 빼면 그냥 영생으로 내가 간다니까. 그 예수님 십자가에 제가 왜, 왜, 왜 소리를 지금 십자가가 안 온다니까. 이런 본질적 사건을 여러분이 영혼의 축복을 받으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거기서 오는 거예요. 인간의 도덕 윤리적으로는 절대 수도 나 스스로 그것을 길을 닦아서는 죄가 커지면 커졌지 이 죄의 문제와 사망 문제, 저주의 문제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성경인 거예요. 이런 걸 여러분 깨달으실 때에 우리 해창평화는 최고의 축복이 교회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나 스스로 변화되라는 거예요. 나 스스로 말씀을 따라서. 우리의 목표는 천국이요, 우리의 표준은 예수님이요.
아멘.
예수님뿐이 내놓을 사람이 없어.
아멘.
응? 여러분 양심 속에서 이제 장광석, 김승기 목사 위해달라는 소리 들어갔어요?
부족은 해서 내놓을 건 없을지라도 나는 당신을 섬기고 예수님이 그 우리 그 수준은 못 따라가도 어? 속전으로 오셨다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종이 되고 목사의 종이 되고 진리의 종이 되면 좋은데 그 부귀영화라고 하는 그 개념 속에서 사망을 가둬놓고 설교를 해야 되니까 십계에서 아들 대학 들어가기 위하여 백일 기도하십시다. 난 천일 기도도 할 것 같아. 그런 것이 아니야. 성경을 찾아보시라고. 네? 보이는 것은 잠깐이지. 이런 원리를 여러분 깨달을 때 이 능력이 얼마나 본질적으로 대단한지 감사가 넘치는데 얼마나 대단한 것이. 시편 육십팔 편 이십 절을 보세요. 육십팔 편 이십 절 시작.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하나님이시라. 사망에서 피함이 주 여호와께로, 따라서 여호와께로 뭐예요? 말미암거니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말미암거. 어? 여러분이 말미암고라고 하는 게 얼마나 대단한 게 법칙이라니까. 그리고 우리는 어디 어떤 법의 본질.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오 절에도 어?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되게 하셨으니 말미암아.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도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어? 히브리서 십삼 장 이십일 절에 모든 것이 선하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속에 이루기를 원한다. 어? 요한복음 일 장 십칠 절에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준 때 모세로부터 준 때가 없어요. 선악과 따먹기 전서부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가 아니면 안 된다고 하는 것을 들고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로마서 어? 오 장 십칠 절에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사망이 오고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영생과 왕이었다. 아, 사망이 없는데 영생이 뭐가 중요해요? 사망이 없는데, 처음부터 사망이 없는데 영생 갖다 놔도 영생 자체가 귀한 거 모르는 거예요.
어둠을 이긴 능력, 빛이 효력이 있는 것이지, 어둠 안에 잡혔던 빛이 어둠을 이겼을 때 그 빛의 값어치가 있는 것이, 빛이 빛 그대로는 값어치가 없는 거예요. 육에 있는 영이 사망을 이기고 저주를 이기고 공중권세를 이기고 부활한 천국에 내가 갔을 때 하나님이 대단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 대단하신 것이지. 아, 이 법칙을 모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에도 사망에 있는 우리를, 흑암에 있는 우리를 하나님이 생명나라로 옮기셨으니, 예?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 절에도 예수 그리스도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당신도 온전케 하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셨으니 너희가 하나님의 형제라 하기를 하나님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이런 본질적 사건을 여러분과 내 속에 마음에 새길 때에, 예? 하나님이 우리에게 구원하시는 이신데 사망은 바로 여호와가 만들어 놓으신 하나님의 아들로만이 해결할 수 있다. 이것을 깨달을 때에 이 진리는 대단한 진리를 여러분이 소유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놓치는 날이면 원망 불평 속에 살다 그냥 오 분짜리 깨닫는 거예요. 따라서 그러지 맙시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면 하나님의 말씀이 교통되는 거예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본체의 변화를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영광 드리시는 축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영혼의 축복은 세상을 이기는데 본질적 변화가 오지 않으면 부분적 변화에서는 불가능한 사실을 깨닫고, 오늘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의 섭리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신령한 세계가 열리는 것을 깨닫고, 이제는 누구도 원망 없는, 아담까지도 원망할 수 없는 그 세계관을 열릴 때에 처음부터 우리는 땅에 속한 것이 연약한 것이 거짓된 것으로 출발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강한 것, 영광스러운 영원한 세계가 우리한테 온다고 하는 사실을 깨달을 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진리가 이 세상 끝날까지 증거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은 우리 주 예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